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은혜를 주시고자 이 새벽 주의 존전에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부르셨사오니 말씀하시고 그 말씀 순종케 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성령으로 가득히 채워주옵소서. 그 말씀 붙들고 다시 세상 속으로 나아가라 명령하실 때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두려움 없이 나의 환경과 나의 처지와 관계없이 들어가 모든 믿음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사기서를 쭉 읽다 보면 공통적으로 발견하는 구절들이 등장을 하는데요. 그것은 사사가 나타날 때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 앞에 범죄하였다라는 그 구절들이 항상 있습니다. 또 범죄하였다. 다시 범죄하였다. 그래서 그들이 심판을 당했다. 또 부르짖었다. 이 패턴이 계속 이어집니다. 근데 재밌게도 세대가 바뀌면서, 그러니까 이 사사의 세대들이 바뀌면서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대가 있고 또 우리 이후에 다음 세대들이 살아가는 또 세대가 있지 않습니까? 이 세대들이 변할 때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계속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이제 학생들을 예전에 이렇게 가르치다 보면 아마도 우리가 공감하겠지만 어느 학년은 정말 아이들이 탁월한 이렇게 아이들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근데 어느 학년은 참, 참 가슴 답답한, 참 힘 많이 들어가는 아이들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구성된 학년들이 있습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느 세대는 참 뭐라 하지 않아도 스스로가 알아서 깨어서 기도하고 일하고 참 부지런한 그런 이렇게 학년으로 있는 때가 있고 그렇지 않은 아이들이 있고 이런 모습들을 봅니다. 공동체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공동체. 가정이든 교회든 또는 국가든 어떤 세대는 정말 영적으로든 육적으로든 이렇게 강건하게 세워져 있는 공동체가 있는가 하면 어떤 세대는 되게 약해져 있는 세대가 있습니다. 거짓에 쉽게 빠지고 또 세상의 그런 유혹에 쉽게 빠지는 공동체도 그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악에 쉽게 빠지고 또 세상에 쉽게 빠지는 공동체가 세대가 되지 않기 위해서 오늘 우리에게 해야 할 일이 있다면 그건 무엇일까요? 다름 아닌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겁니다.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것. 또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다 라는 것. 악을 행하였다라고 하는 것, 악에 빠져들어가는 것, 그것은 이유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그냥 자연스럽게 악에 빠져 들어가는 겁니다. 선은 행하기 어렵고 악은 행하기 쉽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동의하는 내용이죠. 우리가 아무리 선하게 살려고 해도 그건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악은 내가 가만히 있으면 그냥 빠져들어가는 겁니다. 아무리 편안한 상태에 있어도 가만히 있으면 그냥 빠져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관점과 사람의 관점 사이에서 충돌을 일으키고 그때마다 사람의 것을 택하면서 악으로 들어가는 거죠. 사사기서의 전체 내용이 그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 악에 빠져들어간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믿었습니다. 이게 마음 한켠에 있었죠. 그런데 하나님을 믿고 있는 그 믿음이라고 하는 자기 신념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지만, 그러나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그들이 세상의 모습을 보아하니 저것이 더 좋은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겁니다. 말씀을 부여잡지도 않았고 하나님께 부르짖지도 않았었고 하나님께 영광을 구하지도 않았었고 세상 속에 있는 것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관점을 버리고 사람의 관점을 가지고 나간 거죠. 그때마다 하나님이 마음에 분노하심이 일으셔서 심판을 하시는 겁니다. 징계하시는 거죠. 회초리를 든 겁니다. 그러면 또 이스라엘 백성이 아파서 나와서 부르짖었다. 그래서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또 마음을 움직이셔서 사사를 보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기도하러 왔다라고 하는 것은 이거야말로 참 오늘 이 시대에 우리 공동체 가운데 소망이고 희망인 것입니다. 그런 기대하는 심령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오늘 부르셨는데, 나를 오늘 이 자리에서 말씀 의지하고 기도하게 하셨는데, 이 기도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시대 가운데, 알지 못하는, 믿지만 그 하나님의 신실하신 가운데 거하지 못하는 우리 공동체 지체들 가운데 하나님 역사해 주셔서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징계와 하나님의 그 심판 앞에서 두려워 떨지 않도록 늘 하나님 주시는 그 기쁨과 평강으로 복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에훗이 죽고 이제 드보라의 시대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드보라의 시대로 들어갈 때 20년 동안 이방 사람들의 이 압제, 학대, 더 심해진 학대에 그렇게 시달렸다, 종이 되었다, 노예가 되었다, 이렇게 오늘 말씀에 기록합니다. 종이 되고 노예가 되는 것, 그래서 예수가 없을 때 종이 되고 노예가 되는 겁니다. 이 세상 속에서 오늘 우리가 어떤 육체적인 정치적인 속박 속에 들어가진 않지만 우리 안에서 오늘도 살아계셔서 그 생명으로 오늘도 우리를 살게 하시는 예수님 우리 안에 안 계시면 종이 되는 겁니다. 세상의 종이 되는 거죠. 육체의 종이 되는 겁니다. 나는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나와 함께하는 우리 지체들, 우리 가정들 가운데 그렇게 세상의 종으로 노예로 빠져들어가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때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의 기도가 우리뿐만 아니고 우리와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이 육체의 종으로 세상의 종으로 빠져들어가는 그러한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자유함을 허락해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자유함을 허락해 주십시오 하는 그런 기도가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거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했습니다. 너무 힘드니까, 그 학대 앞에 힘드니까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사를 세우셔서 보내시죠. 그 사사가 바로 드보라입니다. 드보라는 여인이죠. 여인. 뭐 특별하게 대단한 여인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평범한 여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을 불러서 사사로 세워서 처음 하신 일이 5절인가요? 5절입니다. 5절에 보면 하반절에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그래서 드보라가 사사로 부름을 받아서 처음 한 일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재판을 한 겁니다. 이게 옳다, 이게 그르다. 당신은 죄가 있다, 당신은 죄가 없다. 이 재판관이 하는 일인데 시시비비를 가리는 것보다 재판관의 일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일까요? 시시비비, 이게 옳다, 이것이 틀리다. 이렇게 판결을 내림에 있어서 그 시시비비를 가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공감하는 마음 아니겠습니까? 저 사람이 어떤 상황에서 어떤 이유에서 저러한 일을 벌였는가? 의도적인 것인가 아니면 불가항력적인 것인가? 이 재판관이 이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고 공감하지 못하면 그냥 이 법전에 이렇게 쓰였으니까 너는 뭐 몇 년, 몇 년 이렇게 한다면 이것은 그것 올바른 사람을 향한 재판이 아니죠. 판결이 아니죠. 공감하는 마음, 이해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갈 때 하나님의 법을 우리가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이 하나님의 법을 가지고 다 우리의 자신도 판단을 하고 다른 사람들의 모습도 판단을 하고 세상도 판단을 하죠. 판단합니다. 그래서 나는 잘못이 없고 누군가는 잘못이 있고 이렇게 자꾸만 시시비비를 가리는데 중요한 것은 시시비비를 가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공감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공감하는 마음.
그의 아픔이 무엇인가? 그의 애통하는 심정이 무엇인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 그게 오늘도 처해 있는가? 이해하고 공감하는 마음이 없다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예배한다고 하는 거, 기도한다고 하는 거, 말씀 붙든다고 하는 거 사실은 아무 의미 없는 겁니다. 사실은 그건 내 종교 생활에 불과할 수 있는 겁니다. 왜일까요? 우리 마음에 왜 공감하는 마음이 없으면 나머지는 거짓이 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공감하시기 때문에 2000년 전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아픔들을, 그 이전부터 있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의 죄악 가운데 신음하고 노예로 살던 그 아픔들을 공감하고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신 예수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신 겁니다. 보내신 거죠. 그를 십자가에 못 박은 겁니다. 스스로가 죽으신 겁니다. 자신의 생명을 버린 겁니다. 공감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 안에 공감하는 마음이 없으면 자신이 누군가를 위해서 희생될 수도 없고 기도할 수도 없고 섬겨줄 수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죠. 이해하는 마음, 공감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아버지 마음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마음입니다. 근데 이 공감하는 마음, 이해하는 마음이 어디에서 생겨날까요? 하나님 주시는 지혜에서 생겨나는 거죠. 하나님 주시는 지혜. 그래서 오늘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내게 지혜를 주셔서 분별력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따뜻한 마음을 주셔서 서로 간에 이해하고 공감하는 그러한 공동체 되게 해주십시오. 민족의 아픔을 알고 나라의 아픔을 알고 또 우리 시대의 아픔을 알고 우리 교회의 아픔을 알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보듬어 줄 수 있는 공동체로 세워주십시오. 이렇게 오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드보라를 세워서 이제 그가 바락이라고 하는 사람을 이제 부릅니다. 군대 장관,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을 딱 불러서 당신이 나가서 1만 명 군사를 데리고 나가서 이제 싸움을 하십시오. 딱 명령을 하죠. 그러니까 바락이 뭐라고 합니까? 8절에 보니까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지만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않으면 나는 안 가겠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드보라는 하나님께서 사사로 세우셔서 하나님의 이제 신탁을 받는 거죠. 그래서 너는 이렇게 이렇게 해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딱 받고 바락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군대 장관에게 가서 하나님의 명령을 전한 겁니다. 네가 가서 싸우라. 1만 명 줄 테니까. 군대 장관입니다. 장수가 여인 앞에서 나는 못 가겠어. 당신이 나하고 함께 가면 내가 가지만 당신 나하고 함께 가지 않으면 난 못 가겠어. 이게 좀 약한 소리를 합니다. 비겁한 소리를 좀 하죠. 그때 드보라가 이제 함께 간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영광은 당신에게 있지 않는다. 여인에게 있겠다 이렇게 말을 하죠. 오늘 우리가 이제 또 일상의 삶으로 영적인 전쟁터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들어갈 때 믿음을 가지고 들어가야 됩니다. 바락이 왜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않으면 내가 가지 않겠어 이런 말을 했을까요? 그에게는 군대가 있었습니다. 군대가 있었는데 무기도 있었는데 이 드보라 당신이 안 가면 내가 안 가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믿음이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할 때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일상의 싸움 속에서, 일상의 영적 싸움 속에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 믿음 가지고 용기 있게 담대하게 들어가서 그 모든 시험들을 이겨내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를 부르셔서 이 시대 가운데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애통하는 심정으로 기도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에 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 품겨져 나와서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품을 수 있게 하시고 이해할 수 있게 하시고 공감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 시대를 바라보아서 믿음으로 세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자유함을 드러내고 증거하고 살아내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을 주십시오. 공감하게 하여 주십시오. 이해하게 하여 주십시오. 부르짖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만히 멈춰서서 스스로 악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주신 그 말씀 붙들고 하나님의 선을 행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교회 공동체 가운데 같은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앞서 일하시는 담임 목사님과 모든 교역자들과 또 장로님들과 일꾼들 가운데 하나님 믿음 주셔서 교회를 강건케 세우는 일에 복되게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우리 가운데 오늘도 아파하고 신음하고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또 우리의 개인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 한번 부르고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합니다.